22시 43분 55초 제시하겠습니다. 저 옆에 보시면요. 피고인 총리는 22시 44분경에 상의 안주머니에서 문건을 꺼내어 읽어본 후에 다시 이를 집어넣는 모습이 확인됩니다.
저 여자분은 누굽니까?
증인 오영주 장관입니다.
아, 그러면 거의 이제 성원이, 아니 근데 제가 저 시간이 잘못된 것 같아요. 22시 44분이면은 아까도 그 저 안가 저게요. 제 기억에는 출발을 7시쯤에 해서 안가에서는 한 15분쯤 만나고 돌아온 시간이 7시 한 40 몇 분 된 것 같은데 18시대로 나왔고,
지금 저 자리에는 증인은 없는 상황입니다.
아니, 저 자리가 어쨌든 계엄 선포 후라는 얘기인데요.
예, 맞습니다.
그렇죠?
예.
계엄이 23분인가 뭐 몇 분에 선포됐으니까, 그죠?
예, 맞습니다.
네. 저기에 제가 있습니까?
없습니다.
네, 그럼 제가 알기가 어렵지 않습니까?
그 취지는 지금 피고인이 안주머니에서 그 문건을 꺼내 읽은 후 다시 집어넣는 걸로 봤을 때 이 문건을 증인이 건네줬던 별도의 특별 지시 문건으로 보이는데 그 문건을 준 사실이 있느냐 이걸 묻는 겁니다.
네. 네. 아니, 그런 추정으로 물어보시는 걸 제가 어떻게 답을 하겠습니까?
네, 다음 질문 하시죠.
예, 사항입니다. 김용현 장관은 증인에 대한 헌법재판소의 탄핵 심판 절차에서 증인으로 출석하여 피고인에게도 이러한 지시사항 문건을 주었다고 증언했는데 사실 아닙니까?
뭐 그것도 제가 뭐 알지 못하는 부분인 것 같아서 답변하지 않겠습니다.
네, 다음 질문 하시죠.
예, 사항입니다.
네.
기재부 장관에 대한 지시문건에는 앞서 봤지만 그 8이라는 페이지 수가 기재되어 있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. 피고인은 행정각부를 통할하는 증인을 보좌하는 당시의 직책으로 각 부처에 대한 지시사항을 모두 알아야 할 필요성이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 피고인에게는 각 부처에 대한 지시사항을 전부 알려주거나 관련 문건을 모두 준 것이 아닙니까?
그것도 좀 추정해서 저한테 물어보시는 겁니까?